안녕, 쭈쌤이야. 지금은 새벽 두 시. 오늘 구월 모의평가 있었던 날이거든. 그래서 지금 해설 강의 마치고 분장실에 왔어. 잠깐 구경 좀 할래? 짠! 음, 쌤이 지금 활짝 웃고는 있지만 너네도 알지? 모의고사 본 날은 진짜 영혼까지 탈탈 털린 그 느낌. 너네 오늘 시험 보느라고 진짜 고생 많았어. 근데 구월 모의평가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알아? 바로 빨리 다 잊어버리는 거. 이 결과에 대해서는 잘 봤던 못 봤던 다 털어버리는 거. 그게 제일 중요해. 이제 남은 기간까지 너네가 가져가야 될 건 딱 세 가지밖에 없거든. 담대한 마음, 변함없는 노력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놓지 않는 믿음이야. 오늘 내가 지금 여기서 하고 있는 이 노력이 반드시 결과의 차이를 가져올 수 있을 거다라고 하는 그 믿음. 그것만 놓지 않고 노력하면 앞으로 남은 기간에도 굉장히 많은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거든. 그러면 우리 그 마음 하나로 잡은 손 놓지 말고 합격까지 같이 가는 거다. 응원하고 있는 거 알지? 화이팅!